사람 하나 죽여주면 아저씨랑 살게. 아니, 그 사람을 죽여 없애야 아저씨랑 살 수 있어.
누군데? 말해봐.
죽여줄 거야?
응, 죽일게.
이유도 안 묻고?
죽일만 하니까 죽이고 싶은 거겠지. 난 널 믿어. 어서 말해, 누군지.
알려주면 정말 죽일 것 같아. 당신처럼 좋은 사람을 살인자로 만들 수 없어.
그럼 그냥 나랑 살아.
그 사람 죽이기 전에 그럴 수 없어. 그 사람은 악마야.
이 세상에 그렇게 착한 여자가 또 있을까? 나를 살인자로 만들기 싫어서 죽이고 싶은 사람을 알려주지 않다니 말이야.
그럼 그분은 지금 어디?
이봐, 중요한 건 보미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야. 중요한 건 말이지, 내가 그놈이 누군지 오늘 알아냈다는 사실이야.
대체 왜 이러는 거야? 내가 뭘 어쨌다고? 엄청난 살기가 목덜미를 잡아챌 듯 가까워지고 있었다. 사, 사람 살려! 누구 없어요? 사람 살려요! 천천히 어두운 그림자가 덮쳐왔다. 왜 이래? 당신 대체 누구야? 그림자는 대답하지 않았다. 제발 이러지 마. 대체 나한테 왜 이래? 날 죽일 거야? 왜? 왜 날 죽이려는 거야? 왜? 그림자가 입을 열었다.
알고 죽는 게 나을까? 모르고 죽는 게 나을까? 어느 쪽이 더 재미있을까?
오지 마. 오지 마. 사람 살려. 사람 살려. 어!
마지막 순간은 떠올랐겠지. 지가 왜 죽는지. 물어보고 죽일 걸 그랬나? 나도 알고 싶은데.
그림자는 그 말을 남기고 어둠 속으로 스며들었다.